보겠습니다. 자, 표본 공간 S 임의의 사건 두 사건 A, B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고르시오. 이거 상당히 쉬운 문제네요. 기역에서 P의 A 교집합 B가 P에 곱하기 피비면 둘은 독립이다. 이 맞습니까?
이건
뭐, 뭐, 물을 것도 없이 맞죠. 그 다음에 니은 A와 B가 독립이면 A와 B가 독립이면 피에이 바 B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?
피에이,
피에이라 쓸 수 있죠. 미쳤다. <laughs> 말은 피에이 그러면서. 그 다음에 P, B bar A는 뭐라 쓸 수 있어요?
피비,
피비라 쓸 수 있죠. 그럼 둘은 같습니까?
틀, 같잖,
같지 않죠. 말도 안 되는 소리죠, 이거. 다음 디귿. 종속이면 배반입니까? 종속의 정의가 뭐죠?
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이 아닐 때 종속.
그렇죠. 종속은 독립이 아니잖아. 독립이 아니면 종속이야. 그러니까 배반의 정의는 뭐죠?
겹치는 사건이 아무것도 없어.
그렇죠. 곱사건이 공사건이 되는 거죠.
서로.
말 그대로 서로소죠. 그럼 독립이 아니면 무조건 서로소입니까?
아.
그거 아니죠. 맞습니까? 오케이? 어, 굉장히 성급했어요, 디귿은. 그래서 정답은 일 번 기역만 맞습니다.